제가 갑자기 급작스럽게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얼마 전에 에어프레미아에서 할인을 해가지고 제가 샌프란시스코 항공권을 왕복 오십이만 원에 구했거든요. 제가 영국에서는 공부한다고 일 년 조금 넘게 살았던 적이 있는데 이게 영국 영어랑 미국 영어랑 정말 들리는 게 다르거든요. 영국 영어도 사실 지금 다 까먹었지만 미국 영어다 보니까 좀 더 발음도 굴러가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라 바로 화상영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화영어도 해보고 화상영어도 해보고 그리고 에이아이로 대화하는 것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에이아이로 하는 거는 이게 직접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시간 약속도 안 지키게 되고 공부도 하다가 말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화상영어 중에 십 분씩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선생님이랑 얼굴 보고 대화 시작하고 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면 끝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YBM 화상영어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일단 시간이 이십 분이라서 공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일 회는 수업을 들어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당일에 결제하면 네이버 포인트 적립 이벤트까지 같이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클래스룸에 들어가면 달달 주니어부터 이렇게 뉴스로 배우는 전화 영어도 있고 프리토킹 질문과 답변, 뭐 주제가 있는 프리토킹, 그리고 전화로 토익 스피킹까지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선택한 거는 어차피 미국에 가면 외국인들이랑 그냥 대화를 할 거니까 요 프리토킹 질문과 답변 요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프리토킹 질문 답변을 언제 수업을 시작을 할 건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시작일을 설정을 하고 일단 영문 이름도 먼저 적어줍니다. 그리고 휴대폰 번호도 적어주고 그리고 수업 유형은 전화 수업으로 할지 아니면 화상 수업으로 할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수업 요일이랑 수업 시작일도 정할 수가 있는데 뭐 수업을 내가 만약에 월요일이랑 수요일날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월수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화요일, 목요일 하고 싶다, 뭐 화요일, 금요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날짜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화요일이랑 금요일로 선택을 했고요. 수업 시작일은 금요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수업 시간대는 뭐 여섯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가능한데 저는 일단 점심시간에 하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열두 시부터 두 시 오십 분 사이에 선택을 했고 열두 시 딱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와이비엠 전화 화상 영어 이제 설정이 됐다고 이렇게 카톡으로 알림도 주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했던 수업인데 만약에 뭐 강의실 이제 입장할 시간이 됐다면 이렇게 십 분 전에 알림으로 알려주니까 까먹지 않고 수업에 잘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후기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 이벤트를 보면 뭐 베스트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이렇게 스벅 상품권도 받을 수 있고 후기를 작성하기만 하면은 이거 지에스 모바일 상품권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후기 작성하고 뭐 상품도 다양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여기서 에이아이 레벨 테스트도 할 수가 있는데 무료 에이아이 레벨 테스트를 시작을 해보면 이렇게 모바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모바일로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피씨로 응시도 가능하고요. 제가 한번 참여를 해볼게요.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Hello, hello. 그리고 다음은 알맞은 단어 뜻을 고르는 게 나와 있는데 뭐뭐에 반대하여.
C. Sometime next month.
D. My insurance doesn't cover this payment.
이렇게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샌프란시스코 가는데 문제 없겠죠? 영어 공부 앞으로 열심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